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다낭조타낭입니다. 오늘은 무슨 영상을 좀 찍어볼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, 일단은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 하나가, 오늘 제가 지금 이걸 찍는 게 오늘 당일이에요. 지금 금요일인데, 오늘 지금 제가 딱 찍기 전에 구독자님을 봤을 때 931명이었습니다. 그래서 뭐 기타 채널들은 뭐 10만 이벤트를 하고 10,000명 이벤트를 하는 것 같은데, 저는 이제 이 1000분, 이 1000분 모으는 데까지 진짜 짧으면 짧은 건가? 그 같은 되게 쉽지 않게 여기까지 그래도 많이 사랑해 주셔서 올라왔는데, 1000분 딱 모였을 때 이벤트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그래서 진짜 고민을 많이 했어요. 어제부터, 며칠 전부터 막 고민을 하고, 어제도 막 이거 뭐를 하는 게 좋을까 막 고민을 진짜 많이 했는데, 와이프랑도 막 상의를 해봤을 때 제일 좋은 거가 요런 거가 되지 않을까. 일단 저는 기한은 올해까지 오시는 분들 아니면 교민분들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. 일단은 당첨되시는 한 분에게는, 1등 한 분에게는 그 리무진 7인승 리무진을 제가 하루 무료로 대여해드리고, 무료로 대여를 해드려서 여행을 하시거나 필요하실 때 하루 정도를 좀 편안하게 쓰실 수 있도록 제가 좀 지원을 해드려 볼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2등 두 분, 그러니까 2등 당첨되신 분한테는 2인 마사지 쿠폰을 드려볼까 합니다. 제가 지금 생각하는 곳들이 한 두세 곳 정도가 있는데, 거기서 마사지를 조금 편안하게 안락하게 굉장히 잘하는 곳들이니까 그렇게 받으실 수 있게 제가 한 분을 선정해서 2인 쿠폰을, 예를 들어 4명이 왔는데 2인 쿠폰을 받으시면 총 4명이서 이제 2분 정도의 금액만 지출하면서 마사지를 조금 안락하게 받으실 수 있도록 제가 그런 것들을 좀 지원해 드릴까 합니다. 그래서 뭐 두 분을 뽑을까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점점 점점 키워볼까 하고 있습니다. 뭐 10,000명이 만약에 된다 그러면 더 큰 이벤트로 제가 한번 보답을 좀 해드리고 싶은데, 1000분 정도가 됐을 때 제가 그냥 넘어갈 수는 없을 것 같고, 1000분이 딱 됐을 때, 그래서 선정 과정은 지금 이 영상에 댓글을 번호로 조금 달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1000분이 되고 안 되고 다 필요 없고, 여기다 일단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1000명이 딱 넘었을 때 그 시점에 제가 추첨을 할 겁니다. 그래서 1등한테는 7인승 리무진을 제가 하루 편안하게 이동하실 수 있도록 대여를 좀 해드릴까 하고, 2등한테는 마사지 2인 쿠폰 90분짜리가 아마 될 거예요. 그러면은 정말 좋은 컨디션의 마사지샵에서 조금 안락하게 마사지를 받으실 수 있도록 제가 좀 준비를 해 놓을 테니까 기한도 올해까지로 일단 정해놓겠습니다. 너무 막연하게 정해놔봐야 사실은 제가 기억을 못할 수도 있고 그분이 또 오시기에 되게 힘드신 상황이 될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기한은 일단 올해까지 해놓고 올해 안에 오시는 당첨되시는 분들은 이용하실 수 있도록 제가 준비를 해놓을 테니까 앞으로도 더 많이 좀 사랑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네, 그리고 많이들 구독 좀 눌러주시고 진짜 한 6개월까지는 한 300명 정도 됐던 것 같아요. 근데 그 지금 한 2, 3개월 사이에 막 600분, 500분, 600분이 막 더 늘어나서 이거는 뭐 대범한 TV에 있는 대범 형님도 도와주시고 희철이 영상에도 제가 잠깐 나오기도 하고 막 해갖고 더 많이 사랑해 주시는 것 같은데 앞으로도 최대한 더 많은 정보 그리고 더 좋은 다낭을 여행할 수 있는 정보들을 더 많이 움직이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더 많이 사랑해 주시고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은 구독을 조금씩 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영상에 여러분들 댓글을 앞에 번호를 좀 봐주시고 그 뒷 번호로 순서를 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당첨을 통해서 제가 해드릴 수 있는 아주 소소한 이벤트이긴 하지만 그렇게 지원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러분 다낭 오시는 분들, 오실 분들, 그리고 와 계시는 분들은 여러분 뭐 저한테 예약을 하지 않으셨다고 하더라도 불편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연락 주세요. 그러면 제가 뭐 알고 있는 것들, 알려드릴 만한 것들, 그런 것들 정보를 조금은 더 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여행 와보실 분들, 앞으로 오실 분들, 계획 중이신 분들은 편안하게 연락 주시고 편안하게 여행하실 수 있도록 제가 미세하게나마 정보를 도와드릴 수 있도록 더 많이 뛸 테니까 많이 사랑해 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. 다낭조타낭.